무화과는 정말 그 전남 쪽에 없는 집이 없어요, 집집마다.
아, 그래요?
예.
나무만 이렇게 키우시는 거예요?
아, 나무만 많진 않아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꽃을 좋아해서 꽃을 키우려고 이곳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잠자고 있고 이제 깨어나는 중이거든요. 아, 저기 꽃이 하나 피어나는데 한번 보실래요?
꽃이 있어요?
예.
아까 매화도 있었잖아요.
보이시나요?
와.
지금 햇살에 노랗게 피어올라오고 있죠.
아이고, 귀여워.
지금 저희 여기 심어진 게 작년 가을에 심은 크로커스예요.
어.
근데 지금 노란 꽃이 먼저 피는 거예요.
색깔 너무 예쁘다.
색깔을 여러 가지를 혼합해서 심었거든요.
아, 요즘 뭐 화단 가꾸시는 분들한테는 행복한 시절이죠.
완전 봄이네요.
노란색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저희 집 복수초도 피었어요.
복수초요?
네, 복수초 한번 보실래요?
뭐가 이렇게 많아?
돌을 하나 싸놓고 복수초를 심었어요. 복수초는 봄을 알리는 꽃이에요.
아,
제일 먼저 눈과 함께 꽃이 펴요. 이게 눈 속에서도 꽃대를 올리고 꽃을 피워주는 꽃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매력적이에요. 제일 먼저 얘가 피면 아, 이제 봄이 왔구나. 추운 겨울이 다 갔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죠. 여기 이렇게 하나 또 올라오고 있어요.
우와.
아, 그리고 봄이 와서 또 새싹이 올라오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쪽에 보면 지금 이렇게 여리여리 솜털을 올리고 있죠.
네.
다 동강 할미꽃이 있어요.
아, 할미꽃.
저희 집에 일반 할미꽃도 있고 유럽 할미도 있거든요. 근데 일반 할미꽃은 정말로 우리 토종적인 그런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유럽 할미는 좀 화려해요. 근데 동강 할미는 그에 비해서 되게 수수한 맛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할미들이 많네요.
네.
예.
되게 이 꽃은 뭔가 단아해 보인다, 꽃 자체가.
아, 할미꽃 은근히 이렇게 우아하잖아요.
맞아요.
예.
정원에다가 이렇게 정자도 사다 놓으신 거예요?
사다 놓은 게 아니에요.
어?
정자는 제가 너무 갖고 싶어 하니까 저희 집 신랑이
만드셨나 봐.
어머.
정자를 지어줬어요.
아, 진짜요?
네.
야, 저런 기술, 저런 노력, 예, 저런 부지런함이 있어야지 됩니다.
네.
근데 여기 와서 집사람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만들어는 줘야겠고 어떡합니까?
아.
공부를 해야지.
대박.
공부해서?
그래가지고 뭐 유튜브도 보고 인터넷도 보고 직장생활 하면서 주말에 또 볼일 보면서 그러다 보니까 7개월 걸렸어요.
어머머.
7개월.
와.
너무 잘
7개월이요?
네.
만드셨는데요?
직접 만드신 거라고요?
그러니까 공부하셔서 만드셨대요.
그러니까요. 시간을 내서.